해봐.
타노스입니다.
뭐라고?
매회 그럼 테마가 있는 거예요?
뭐 대본도 없고.
대본도 없죠.
아, 뭐 하는지도 모르고.
네, 뭐 하는지 모르고.
오.
네. 근데 딱 한 가지 꼭 지켜줘야 할 조건이
절대 웃으면 안 됩니다.
그래서 만약 이런 식으로 미소를 지으시면은 출연료에서 만 원씩 깔 거예요.
설렌다.
저희 플레이어 첫 회는 여름을 맞아가지고 테마 특집으로 진행할 예정이에요. 첫 촬영 날 멋진 복장 기대하겠습니다.
네.
네.
어, 도사님, 아이고, 도사님 오셨습니까? 아, 누구야? 안녕하십니까? 이이경 씨. 아, 와이키키.
와이키키다, 와이키키. 햄버거 할아버지 아니에요? 어,
너 뭐하는 놈이야?
타노스입니다.
뭐라고?
예, 악마의 왕 타노스.
자, 너는?
내 이름은 영환도사야. 아, 이거 왜 노래 지는 거야? 아, 이거 생로랑이라고. 브랜드.
응? 어? 어? 벌레 먹었어. 테마 의식에 필요한 도구들을 가져와야 된다.
어디 죽었는데?
빨리 올라가, 빨리! 아이! 아유, 정말! 아!